주님 사랑과 믿음. 우천 서영복. 나는 목마른 갈증을 위해 깊은 우물물에 마음의 두레박줄을 풀어 내렸건만 줄이 짧아 닿지 못한 채 들려오는 것은 허공 속에 부딪히고 돌에 부딪혀오는 소리뿐이었습니다. 나는 어둠 속에서 긍휼히 여기신 주님을 향해 두 손을 모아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어느새 눈가에 뜨거운 눈물방울이 촉촉히 고여듭니다. 밤새 쏟아지는 비가 잠든 영혼을 깨우며 어둠을 깨우며 내려와 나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 우물물이 솟아 올라왔습니다. 나는 그제야 손을 뻗어 귀한 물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나의 갈증은 버드나뭇잎을 띄운 한 모금의 물로 채워지니 그것은 믿음으로 채워져 오는 기적을 이루는 성령 충만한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채워져 오는 기적을 이루는 성령 충만한 사랑이었습니다.